다음 주면은 다음 주 25일 크리스마스 며칠 남았지? 8일. 8일 후면 이제 여기 문 닫잖아요. 저는 언젠가는 제 카페를 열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좋은 기회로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좀 일찍 카페를 열게 됐어요. 근데 그만큼 이제 급하게 열다 보니까 자금도 많이 부족했고 준비도 많이 덜 된 상태에서 오픈을 하게 되었죠. 정말 좋은 기회로 오픈하게 된 카페지만 저한테는 그냥 여러 의미로 너무 힘든 2년간이었어서 그냥 쿠키 만드는데 그냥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힘들었을 때 생각도 들고, 근데 <clears throat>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그냥 한마디로 좋았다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저는 쿠키를 제대로 배운 적도 없고 그렇다고 아주 많이 만들어 본 것도 아니고 나는 내 쿠키가 최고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냥 무난하게 커피랑 먹을 수 있는 작은 디저트거리 정도라고 지금도 솔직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정말 매일 사러 오시는 분도 있었고, 그리고 친구한테 선물 줄 때 내가 좋아하는 걸 선물을 해주잖아요. 그럴 때마다 여기 찾아주시는 분도 계시고, 이 근처에서 근무하시다가 좀 먼 데로 가시게 됐어요. 그래서 매일 오시던 분인데 요즘 잘 못 뵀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여기가 시내 근처인데 근처에 올 일 있으면 들려주시고 하셨어요. 그런데 뭔가 이분 생각도 계속 나는 거예요. 너무 고마웠다라고 마지막에 뵙고 싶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신기하게도 얼마 전에 연락이 와서 엄청나게 단체 주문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꾸준히 제 쿠키 팬이 있었던 게 저는 너무 신기하거든요. 처음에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 처음에는 지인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이제 그냥 예의상 상처 안 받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쿠키 하면 아오피지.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얘기해줘서 처음에는 으쓱 하다가도 아, 그냥 지인이니까 해주는 소린가?
정말 맛있었으면 더 자주 왔겠지? 이런 생각도 들고 했는데 오히려 지인보다 이렇게 일반 손님들이 되게 많이 찾아주셔서 되게 감사하네요. 지금 생각하니까. 굴국이야. 저희 아오피커피 단골이자 삼덕동 이웃인 분께서 이렇게 가끔씩 밥을 챙겨줍니다. 저번에는 잡채도 주시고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웠어요. 그냥 여러 생각들이 들어요. 신기하게도 회사 다녔을 때 5년 다니고 마지막 날 인사를 드리고 마지막을 이렇게 좋게 장식하며 끝내고 싶었어요. 역시나 똑같이 그때처럼 되게 복잡한 감정이 들면서 이렇게 좋았던 추억들이 되게 많이 떠올라요. 그런데 이번에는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되게 그냥 행복했다 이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23일 목요일 새벽 2시 52분이에요. 이제 거의 다 해가 죽을 것 같아. 이 마블 쿠키는 삼덕동의 고양이를 모티브로 한 쿠키예요. 라고 그냥 지금 지어봤어요. 닮았어, 고양이랑. 아, 피곤해. 오씨. 오늘 또 밤샜어. 밤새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일 거예요. 정말 갑자기 죽을 것 같다. 1시간 후에 이제 씻고 또 편의점 알바 갈 준비해야 돼요. 오늘은 롱보드도 같이 타기로 했는데, 탈 수 있을까? 쓰러지겠다. <laughs> 진짜 이런 느낌. 우와. 근데 우리 가게 너무 예쁘다. 아피. <laughs> 초췌해. 이제 크리스마스도 이틀 남았어요. 실감이 안 나. 잘 마무리 되길. <laughs> 아웃비 커피도 이제 내일이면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최근에 자주 못 오신 분들도 와서 수고했다고 인사해주시고 선물도 주시고.
정말 자주 오시는 단골분들도 이틀 전에 왔는데 오늘 또 와주셨어요. <laughs> 그리고 어제도 오시고 오늘도 오시고 이제 마지막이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너무 아쉽다고 이거 버터바를 쟁여서 드신다고 몇 개지? 30개를 주문하셨어요. <laughs> 너무 감사하네요. 실은 요 며칠 계속 밤도 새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오늘은 딱히 이렇게 쿠키 구울 것도 없고 이것도 내일 구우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찍 집에 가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오늘이 아오피에서 보내는 마지막 밤이더라고요. 어디 갔지? 그래서 좀 더 이 마지막 밤을 즐기려고 그냥 디저트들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냥 뭔가 이렇게 울컥울컥하면서 눈물이 날 것 같긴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행복한 기분이에요. 아, 이렇게나 많이 사랑받고 있었구나, 응원받고 있었구나 느껴지고 되게 감사해요. 저도 안 믿겨요. 그냥 너무 바쁘게 쿠키 준비해온다고 정신없이 지금이 됐는데 마지막 영업일을 앞두고 있는데 되게 내일까지도 그냥 평소와 다름없이 일을 할 것 같아요. 근데 내일 일을 하고 끝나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하는 게 평상시와는 다를 거잖아요. 되게 기분이 이상해요. 내일도 마지막 하루도 즐겨볼게요. 많이들 놀러오세요.
Seeing Eyes of mine. What do you feel beside? I don't know where we're gonna fly like you did sometimes. Seeing eyes of mine.
저는 지금 이제 가게를 정리하고 있어요. 정리도 쉽지가 않네요. 좋은 주인 만나길.
We're doing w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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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ll change it, change it.
전기를 다 정산해서 전기가 안 들어와요. 나 진짜 여기 맨날 숨어서 울고 그랬는데. <laughs> 이제 진짜 마지막이네요. 진짜 마지막이야. 저기 고양이들도 맨날 너무 귀여웠었는데. 그래도 뭔가 아쉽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홀가분한 느낌이 더 커서. <laughs> 여기는 2층이에요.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이 자리에 앉아서 떡볶이 먹었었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뭔가 1층에서는 힘들었던 기억이 더 많아서 그런지 2층에 왔을 때 그냥 좋은 꿈들을 꾸었던 게 되게 짠하네요. 그게 기억에 제일 남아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뵈어요.
아이고.
꼭 다시 오픈하십시오.
또 뵈어요.
언제 오픈하세요, 사장님? 아니, 어디 가세요?
모르겠어요.
어디 가요?
어디 갈까 생각 중이에요.
아니, 어디, 베를린? 뭐, 이렇게 거 맞아요?
네, 그래서 8,500원 맞죠?
네. 그럼 맞습니다.
깜짝이야.
쿠키 혹시 캔슬 나면 하나 주세요. 택배로 보내주세요.
아, 쿠키.
아니, 이거 사고 싶은데.
쿠키가 근데 지금 나는 3개 샀지.
이미 다 끝났다는 거.
갑니다.
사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 월화쯤에 들릴게요.
네.
Seeing eyes of mine, you see, there are no trees inside of me. In this desert, I can look at you with love, seeing all that I can learn. Can you stay?